운동 후 붓기, 더 이상 방치하지 마세요. 에버그라운드 아이스젤 슬리브 하나면 붓기 걱정 끝. 냉찜질과 온찜질 모두 가능한 혁신적인 제품이랍니다. 특수 제작된 아이스젤이 냉기를 오래 유지해서 붓기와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거든요. 삼백육십 도 압박 설계로 넓은 부위를 효과적으로 케어해주고 신축성 있는 소재 덕분에 착용감도 정말 편안해요. 무릎, 발목, 종아리 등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도 높고 운동 후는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붓기 빼고 시원하게 압박으로 라인업. 지금 바로 에버그라운드 아이스젤 슬리브를 경험해보세요. 출산 후 붓기 때문에 고생했는데 에버그라운드 아이스젤 슬리브 덕분에 많이 좋아졌다는 후기가 있어요. 냉찜질 효과로 붓기가 빨리 빠지고 압박 효과 덕분에 다리 라인도 예뻐지는 것 같대요. 밤에 잘 때 착용하면 다음날 아침 다리가 훨씬 가벼워지는 느낌이라 만족스럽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피부에 직접 닿는 부분도 부드러운 소재라 자극이 없고 통기성도 좋아서 땀이 차지 않아서 좋대요. 세탁도 간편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평소 다리가 잘 붓는 분인데 압박 스타킹은 답답하고 불편해서 오래 착용하기 힘들었다고 해요. 그런데 에버그라운드 아이스젤 슬리브는 압박 스타킹의 효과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시원한 냉찜질 효과까지 더해져서 너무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착용감도 편안하고 활동하기도 편해서 일상생활에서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대요. 오래 앉아있는 직업이라 다리가 쉽게 붓는데 이 제품을 착용하면 붓기가 훨씬 덜하고 다리 피로감도 줄어드는 것 같다는 후기도 있네요. 육아하느라 지친 다리에 시원한 휴식을 선물하세요.